자, 됐습니까? 여기까지 다시 한번 짧게 정리할게요. 시제라는 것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어, tense 형태, 시간의 순서라고 얘기했는데 맞죠? 시간의 순서를 언급하는 말은 동사가 가지는 속성입니다. 맞죠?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일 번 시제일치의 개념은 주절의 시제와 종속절의 시제를 다르게 쓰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는데, 주절이라 하는 걸 뭐라 그랬습니까? 아까 전에 접속사가 없는 주어 동사, 중심된 문장이라고 얘기했습니다. 맞죠? 종속절이라는 것은 접속사가 이끄는 주어 동사의 문장, 주절의 의미를 보충 설명하는 문장을 얘기합니다. 맞죠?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쉽게 얘기한다면 접속사 주어 동사의 문장을 얘기합니다. 맞죠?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자, 그때 주절의 동사가 현재일 때, 맞습니까? 주절의 동사가 언제일 때? 현재일 때, 맞죠? 오케이? 현재일 때 종속절의 동사를 뭐로 적습니까? 현재, 과거, 미래 모든 시제를 다 쓸 수 있습니다. 맞죠? 됐습니까? 책 보고 얘기할게요. 주절의 동사가 과거일 때, 맞죠? 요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자, 종속절의 동사는 일 번 과거, 이 번 과거 완료로만 쓸 수 있습니다. 맞죠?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그러면 둘 중에 하나 뭐를 써야 됩니까? 주절의 동사보다, 주절의 동사보다 뭐 됐는 거? 더 앞서서 일어났는 거는 과거 완료로 적어야 되고, 어, 똑같은 시점이라면은 과거로 적으면 된다 하는 원칙 꼭 기억하라 그랬죠. 맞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렇게 되고 주절의 일 번 예문 보니까 I think that she is hungry now 형태되어 있는 거. I think 주, 주절의 동사가 현재일 때는 종속절의 동사 she is hungry now에서 is 써도 되고 she was 해도 되고 she will be 해도 됩니다. now 없어지면서 맞죠? 따라옵니까? 오케이. 자, 모든 시제가 가능한데, 자, 작은 이 번의 주절의 동사가 과거를 나타내면은 종속절의 동사는 과거 또는 과거 완료 써야 된다 하는 겁니다. 맞죠? 따라옵니까? 예문 첫 번째 걸로 얘기했죠. I thought that he was brave 형태 되어 있습니다. 맞죠? 나는 생각했는데 과거 형태입니다. 그러면 종속절 동사 형태가 he was가 되든지 had been이 되든지 둘 다 가능한데 맞죠? 자, 그가 용감했다라고 나는 생각한다 해도 되고 더 이전에 용감했었다라고 돼도 되겠죠. 과거나 과거 완료 쓸 수 있으니까 맞죠? 그러면 had been 됐을 경우에는 뭐 됩니까? thought라고 하는 과거 시점보다 더 앞서 일어났다 하는 거 알아야 됩니다. 맞죠? 따라옵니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세 번째 예문에서 Jake realized에서 주어 동사가 주절의 동사가 realized 과거 시점입니다. that부터 묶어가지고 wallet까지가 종속절이고 종속절의 동사가 had lost라고 적혀 있습니다. 시제 비교할까요? 제이크는 깨달았습니다. He had lost his wallet. 그가 그의 지갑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을. 지갑 잃어버렸던 게 알았던 것보다 더 이전에 일어났었죠. 맞죠? 아, 내가 잊어먹었구나 하는 것을 깨닫는 게 이유지 않습니까? 맞죠? 그런데 주절의 동사 realize 깨달았던 거 과거기 때문에 종속절에 더 이전의 거니까 과거 완료 had lost가 적혀야 됩니다. 맞죠? 따라왔습니까? 자, 여기서만 알면 안 된다 그랬죠. 시제일치의 예외를 기억하라 그랬죠. 맞죠? 됐습니까? 시제일치의 예외는 항상 종속절에 있다 하는 거 기억해 줘야 됩니다. 자, 시제일치의 예외에서 첫 번째 거 종속절이 변하지 않는 사실, 불변의 진리라 그랬습니다. 자, 격언이나 속담, 과거 사실일 경우에, 아, 과학적 사실일 경우에는 현재 시제로만 적습니다. 맞죠? 됐습니까? 예문 한번 볼까요? 자, everyone knows that the sun rises in the east 형태 되어 있습니다. 태양이 동쪽에서 뜬다는 거 모든 사람이 안다. 태양이 동쪽에서 뜨는 거는 불변의 진리죠. 맞죠? 따라왔습니까? 이런 경우에는 현재로만 적습니다. rises s 붙었는 거 알죠? The sun이 삼 인칭 단수 현재 시점에서는 일반 동사에 s를 붙였는 시점이니까 아, 이거 현재 시제로 썼구나 하는 거 알아야 됩니다. 따라왔습니까? 왜? 불변의 진리니까 내용이. 따라왔습니까? 자, 다음번에 한번 볼게요. 이 번에 있어가지고 역사적 사실일 때는 과거 시제로만 적는다. 미리 일어났더라도 주절 동사보다 먼저 앞서 일어났더라도 had 플러스 피피로 안 적고 종속절을 과거로만 적는답니다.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자, 예문 한번 볼까요? 소니아 learned 형태 되어 있습니다. 배웠다 한 얘기인데 배웠다 과거로 적어놨습니다. 그럼 종속절이 과거나 과거 완료 나와야 되는데 한번 볼게요. World War Two ended in nineteen forty-nine 형태 되어 있습니다. 맞죠? 아, 천구백사십오 형태 되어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이 차 세계대전이 종식됐다, 끝났다 하는 건 역사적 사실이죠. 맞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천구백사십오 년 일이 더 먼저 일어났잖아. had ended 하면 안 된다 그랬죠. 맞죠? 어떻게? ended 과거로 적습니다. 왜? 역사적 사실은 소니아가 배웠던 것보다 앞선 시점이더라도 과거로만 적으니까. 여기까지 왔습니까? 세 번째 거, 현재죠. 지속적으로 지속되는 사실이나 습관일 경우 현재의 습관 얘기했습니다. 맞죠? 됐습니까? 종속절 현재 시제로 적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문에서 얘기했죠? Jim said 형태. 어, 요거 주절이 과거인데 that절 한번 볼까요? That he always 동그라미 하라 그랬습니다. Takes the school bus to school 형태 되어 있습니다. 맞죠? 학교 가는 데 있어가 스쿨 버스를 탄대요, 항상. 그러니까 짐이 말했다 하는 거는 과거 시점이지만 that절 안의 내용은 뭡니까? 습관을 얘기하죠. 맞죠? 짐이 항상 뭐 한다는 거, 스쿨버스 탄다는 거 맞죠? 그래 현재 습관을 나타내니까 현재로만 적습니다. 이것도. 여기까지 따라왔습니까? 정리 다 됐습니까? 오케이. 정리 다 됐으면은 연습 문제로 바로 푸는데 지금 자, practice test 홀수번만 연습 문제 풀게요, 지금.